오늘은 월드오브탱크블리츠 십 티어 tier list를 한번 매겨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요 순위표 자체가 주관적인 순위표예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백 퍼센트 맹신하지 마시고 그냥 딱 S의 사기급이나 A의 매우, 매우 좋음, 뭐 F, E의 많이 군임, F의 구 티어 뭐 요 정도만 제외하면은 이 A부터 D까지는 본인 취향에 따라서 조금씩 등급이 갈릴 수 있다는 그 점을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바로 각설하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첫 번째 탱크 엠 육십. 이거도 며칠 전에 타봤는데 얘가 이제 사십팔 패턴하고 뭐가 다른 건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타봤거든요. 근데 별로 다를 건 없어요. 근데 사십팔 패턴 이 요거보단 조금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사십팔 패턴보다 얘가 좀 더 안 좋긴 한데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얘는 D에 넣겠습니다. 사십팔 패턴을 C에 넣고 싶은데 사십팔 패턴이랑 동급이라 보기에는 조금 안 좋았어, 사십팔 패턴보다. 그래서 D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파이브, 이파이브는 매우 좋음이죠. 예, 이거는 지금 탈 수 있는 중전차 중에 거의 가장 완전한 완전체 중전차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여기까지 들어갈 순 없고 A급, 딱 A급. 오칠에비는 원래 여기였는데 이제 십 점 삼 이후로 너프 먹었기 때문에 뭐 너프를 엄청 많이 먹어서 B로 내려왔습니다. 얘는 이제 그냥 매우 좋음까지는 못 가고 좋음에서 중간 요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좋음에 넣겠습니다. 여전히 클립이기 때문에 화력은, 화력은 강력해서. 무야호, 무야호도 처음 나왔을 때 S였는데 거의, 아, 얘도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매우 좋음에 넣겠습니다. 요즘 강한 탱크들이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얘도 좋아요. 무야호도 좋고. 컨셉 B, 컨셉 일비 요것도 처음 나왔을 땐 S급 들어갈 만 했는데 조금 요즘엔 파이법 많이 생겼죠. 그리고 뭐 옛날만큼 힘도 못 쓰고 A, A에 넣읍시다. 이것도. S, B까지 가기에는 너무 hull down이 압도적이라서 A에 넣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S에 들어가자니 이제 평지나 그런 데서 영 실용성이 떨어지고 A에 단점이 하나 있으니까 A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파이, 이포. 이, 이포는 어디 넣어야지? 이포 안 타본 지 좀 됐는데, 이포 옛날에 그 십 점 삼 너프 먹기 전에는 말도 안 되게 그냥 S보다 더 위에 있어도 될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화력은 여전히 강하거든. 화력은 여전히 강하니까 A에 넣읍시다. 근데 얘는 사용자에 따라서 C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요. 지금 일반 탄이 처-, 그 고속 철갑탄으로 바뀌고 뭐 관통도 좀 너프 먹고 했잖아요, 골탄도. 음, 얘는 C까지도 내려갈 수 있어, 사용자에 따라서. 근데 뭐 여전히 화력 강하고 장갑은 좀 더 좋아지고 오히려 A에 저는 넣을 만한 것 같아요. 화력이 너무 세가지고. 이쓰리, 이쓰리도 A에 넣겠습니다. 얘도 장갑이 단단해가지고 장갑하고 화력이 너무 좋아서. 떼백, 떼백은 원래 S였는데 너프 많이 먹고 요즘엔 또 자, 좋은 경전들, 음, 바샤티온 같은 거 생겼죠, 이제 버프 먹어가지고. 그래서 얘도 S에 넣을 순 없고, 그렇다고 B나 B에 넣기에는 조금 좋아. B에 넣기에는 예광탄 시스템이 너무 사기라서 B에 넣기엔 예광탄 시스템이 좀 사기고 A에 넣자니 아, 나머지 성능 그 주포 스펙이라던가 그리고 차체 낮아서 입는 불편함, 부각의 불편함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하긴 한데 일단 게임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얘는 A, A나 A 이상에 들어가야 되는데 자체적인 성능만 본다면 A에서 B 여기 사이거든요. 저는 일단 A 넣겠습니다. 류기. 때류기는 지금 C? B? B 중에서 좀 상위권? 음. B 중에서 좀 중상위권? 이 정도에 넣을 만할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오공만보다 얘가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장갑 버프 많이 먹어가지고 오공만보다 훨씬 얘가 쓸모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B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사공, 일사공도 A. 화력이 미쳤죠. 예, 사 점 칠 초에 삼백 딜 꽂아 넣었는데 이게, 이게 아무리 삼백 약하고 해도 다른 중형들도 지금 디피엠 버프를 먹은 마당에 야, 자기 혼자서 사 점 칠 초 장전을 가지고 있다는 것부터 엄청난 메리트거든요. 왜냐면 남들 중형은 육 초나 오 초 후반마다 한 발씩 쏘는데 얘 혼자 사 점 칠 초니까 중형이랑 일 대일 할 때도 나 한 발 너 두 발이 된다는 것은 얘만큼이 엄청난 메리트예요. 그리고 얘 시야도 넓죠. 너프 좀 먹었는데 아주 조금 먹었으니까 뭐. 시야도 넓고 기동도 빠르고 장갑 빼고 다 가졌어 지금. 얘는 A에 들어갈 만합니다. 근데 얘는 사용자에 따라서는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 이건 되게 급락이 커요. 일사공은 많이 어렵기 때문에. 구공칠 이거는 말할 것도 없죠. 이거는 S에 들어가면 됩니다. 얘도 어렵긴 해. 어렵긴 한데 이게 예광탄이 떼백, 떼백 예광탄을 얘한테 넣어줘가지고 어, 그냥 얘는 S에 들어가야 돼요. 말이 안 돼. 떼백의 단점을 전부 다 보완한 게 이제 구공칠급이라 보면 돼요. 때리리, 때리리 원래 S였는데 이제 아니죠. 예, 많이 내려왔죠. 이제 한 B? 숙사. 숙사는 장갑 너프 떡 먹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C에는 들어갈 만할 것 같아. 딱 중간. 어, 딱 중간에 들어갈 만해. 솔직히 구리진 않아요. 그냥 중간에 딱. 숙칠, 숙칠도 딱 중간. 아니다, 숙칠은 좋음에 들어갈 만한가? 근데 숙칠을 좋음에, 아, 그냥 넣자. 좋음에 넣었는데 얘는 텅스텐 의존도가 좀 심해가지고. 이육공, 이육공은 별로 안 타봤거든요. 근데 얘는 원래는 F였어. 원래는 F였는데 지금은 D에 넣겠습니다. 얘는 버프만 먹었어야 됐어. 버프만 먹고 딱 여기쯤에 왔어야 됐는데, 아니 너프를 하나 먹어가지고 알파뎀 까이고 뭐 또 까이지 않았나? 탄, 탄종이 고철로 너프 됐었나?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아 기동도 너프 먹었다 그래. 장갑 주고 원래 장갑 원래 이렇게 약한 애들 장갑 이렇게 약한 애들은 화력을 더 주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 장갑을 더 주는 대신에 기동 원래 생명이었던 기동을 뺏어버려가지고 여기까지 못 올라가. 조금 애매해요 얘도. D, D에 넣읍시다. 이육팔, 이육팔도 좋음. 어, 얘는 그냥 너무 무난무난해요. 딱 좋아요.
이육삼, 이육삼도, 이육삼은 B랑 C 사이인데 저는 상대할 때는 B거든요. 근데 내가 타면은 C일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은근히 얘도 답답한 점이 많아. 이게 포도 잘 안 돌아가고 포각도 좁고 부각도 안 좋고 그냥 조금 좀 답답한 게 많은데, 아, 저는 C에 넣겠습니다. 이거는. 오공맘, 오공맘은 C. 육이보다는 얘가 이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육이가 얘보다는 좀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은 육이보다 얘가 기동도 좀 딸리고 차체도 훨씬 크고, 그리고 이 무엇보다 얘가 관통이 너무 안 좋아. 중형전차 중에서 체급이 가장 높은 애인데, 근데 관통이 이백사십오 관통 고철인가? 그래가지고 관통이 너무 후달려요. 그래가지고 지금 얘는 여기까지 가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아. 체급을 높여줘야 돼, 얘는 더 여기서 더. 지금 가장 무거운 중형전차인데 체급이 너무 애매해. 체급이 가장 중형전차 중에서 가장 압도적으로 높아야 되는데 관통이 후달리다 보니까 체급이 좀 애매해졌어. 명중도 안 좋고. 옛날엔 다 명중도 좋고 관통도 좋고 다 좋았는데 좀 얘는 새로운 버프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레오파드, 레오파드는 사용자에 따라서 이것도 엄청 갈리는 탱크죠. 저는 일단 A에 넣겠습니다. 얘 S까지는 가긴 힘들고 장갑이 아예 없으니까 장갑적인 부분을 기대할 수 없다는 점이 한 가지 단점으로 꼽히기 때문에 S까지 갈 수는 없는데 A 중에서 이제 최상위권에 무조건 들어갈 만하죠. 얘는 기동하고 화력 잘 살리면 뭐 이거, 이거만 한 게 없지. 카파조 오십 톤 요것도 A. 텅스텐 있고 아드 있고 그냥 완벽한 씨에스 육십삼 최상위 호환. 씨에스 육십삼 그 똥탱크 제외하면은 요건 진짜 씨에스 육십삼 최상위 호환. 다만 좀 느린 게 단점이죠. 오공만보다 얘가 더 느려. 마우스, 마우스 버프 많이 먹었죠. 원래 여기나 여기였는데 지금은 어, 중간 이상이야. 솔직히 좋음이야. 어. 솔직히 마우스 이 소대 하면은 지금 못 뚫을 라인 없거든요. 장갑 약점 없어졌으니까 궤도 쪽. 체력도 더 늘어나고 모래 장갑 생겨서. 그러니까 얘는 뭐 좋음에 들어갈 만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이상은 절대 못 가, 얘는. 여기서 더 버프를 막 기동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 되고 뭐 이러지 않는 이상 여기 이상은 못 가. 왜냐면 기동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주포 명중도 안 좋고 한계치가 딱 명확한 이백. 이백도 딱 좋음이죠. 여기에 넣기에는 얘가 너무 국밥이야. 그냥 고폭탄 화력도 끝내주고 뭐 한방딜 화력 너무 끝내주고 장갑도 준수하고 다 좋은데 마우스처럼 얘도 기동이 문제야. 그래서 얘도 딱 좋음에 딱 좋음의 한계치. 그 대신 얘는 이제 좋음이나 딱 중간 요 아래로 내려갈 일이 없어. 뭐 어떻게, 어떻게 너프를 먹어도 여기로 안 갈 것 같은데. 막 알파등이고 갑자기 막 한 오백이 까이고 이러지만 않으면. 브이케이, 아 이거 뭐냐, 구피, 구피. 구피는 좋죠. 매우 좋죠. 사기? 얘도 기동이 안 좋긴 한데 독돼지들 삼형제 뭐 기동이 다 안 좋긴 한데 얘는 사기에 넣읍시다. 얘는 그 기동 안 좋은 것을 그냥 감안하고도 그냥 상회하는, 기동 안 좋은 걸 상회하는 장점.
야이백, 야이백은 얘는 중간, 얘는 목고자라서 얘네들보다 좀 더 아래에 놔야 될 것 같아. 그릴레, 그릴레는 좋음. 얘는 어느 정도 목도 돌아가고 화력도 기, 그 뭐냐, 지속 화력 괜찮고 한방 화력이 좀 떨어지는 게 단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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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라가고 한방 화력이 구축인데 떨어진다는 건 상당한 단점이기 때문에 좋음에 딱 들어갈 만할 것 같아요. 그래도 명중 좋고 기동 좋고 포 좀 돌아가면은 좋음에 넣을 만하지, 구축인데. 비커스라이트, 아 이거는 꺼지고. 어, 사이공이, 사이공이도 너프 많이 먹었죠. 원래 여기 정도였거든. 근데 이것도 너프 많이 먹어서 E에 넣겠습니다. 이로비, 이로비는 B에 넣을게요. 얘는 다 좋아. 얘 기동도 괜찮고 중전치고 장갑은 조금 뭐 얇긴 한데 아무튼 다 괜찮은데 주포 성능 좋고 다 좋은데 후방 포탑이라는 그 장, 단점이 너무나 크게 작용해서 얘는 A에 들어가기엔 조금, 조금 문제가 있어. 근데 B 중에서 얘도 상위권에 넣을 만할 것 같아요. 치프틴, 치프틴은 C, D, C. 솔직히 지금 메타에서는 C에 넣읍시다. 네, 화력은 있으니까 삼천백 디피엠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 C에 넣읍시다. 부각 좋고 디피엠 좋은데 얘는 뭐 이제 나머지는 다 기대할 수가 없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얘는 팔면은 사지 마세요. 이거 왜 사는지 모르겠다. 이거 너무 잘 팔려 얘가. 이, 이상하게 잘 팔려. 잘생겨서 그런가? 성능도 너무 올려치기 많이 나가는 것 같고. 어. 얘 올려치기 정말 많이 나간 탱크예요. 얘 딱 중간이야 내가 봤을 때. 슈퍼 컨커러. 슈퍼 컨커러는 매우 좋음에 넣겠습니다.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어. 이거는 그냥 장갑 단단하고 그냥 소, 그 영국 중전차 완전체라고 보면 돼요. 장갑 좋고 기동 준수하고, 이 장갑에 이 기동이면 준수한 거예요. 장갑 좋고 기동 준수하고 그리고 화력 괜찮고 명중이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뭐 솔직히 이 정도 명중이면 중전차 치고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거든. 그냥 딱 평타? 어. 일팔삼. 일팔삼도 좋음에 넣겠습니다. 이거 왜 좋음에 들어가는지 이해 못하는 사람들 있을 텐데 이거 왜 좋냐면 원래는 안 좋았어. 옛날 옛적에는 좀 별로였는데 지금 십 점 삼 패치를 먹고 고폭탄 알파뎀이 천삼백구십으로 버프됐잖아요. 삼 번 고폭, 삼 번 고폭탄. 그 삼 번 고폭탄 천삼백구십 뎀이 말이 안 돼. 그냥 고폭 방사뎀을 넣는데 칠백, 육백씩 들어가니까 남들 구축전차들은 장전 다 끝나고 조준 찡 하고 쏘는데 조준 찡해서 약점 딱 맞춰야 육백 뎀 간신히 들어가는데 얘는 고폭 방사뎀으로 육백을 넣으니까 그냥 대충 뻥 쏘고 숨으면은 육백육십 막 이렇게 박히고 모듈도 다 나가고 이거만한 진짜 욕 나온 탱크가 없어요. 철갑탄도 존나 세. 철갑탄도 천 뎀씩 들어오잖아. 근데 얘는 이제 로또가 좀 작용하기 때문에 막 안 맞는 판이 있다 그러면은 뭐 요거지. 근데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 B에 들어갈 만해 솔직히. 그리고 얘가 알파뎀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 라인 억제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냥 상대가 못 들어와. 얘가 한 대가 있으면은 상대들이 다 쫄아가지고 굉장히 위축되기 때문에, 이동 범위가 굉장히 위축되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으로도 일단 C는 먹고 들어가. 음. 사천오, 얘 너프 오지게 먹었죠. 원래 여기급이었는데 얘도 너프 많이 먹어서 이제는 C에 넣겠습니다. 한 놈 고로시 하는 거, 그러니까 한 놈만 조지고 간다 요런 거에는 S에 들어갈 만하지. 근데 한 놈만 조지고 가는 게 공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C에 넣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하는 거 공방 기준입니다. 아, 그리고 배저. 배저는 S에 들어가야 돼. 이씨, 이거 얘 때문에 내가 진짜 머리, 머리 한 오백 모는 빠진 것 같아. 이거 답이 없어. 이거 좀 약점 좀 만들어줘라. 스티비 일. 스티비는 S는 안 돼요. 얘는 S는 안 되는데 얘도 컨셉 B랑 비슷한 위치야. hull down에서는 미디움 일황인데, 아, 이게 B에 넣자니 hull down이 너무 좋아. A에 넣자니? 아, 나머지 미디움에 비해서 평지에서 좀 발려. 많이 많이 발려. 음. 그래도 A에 넣읍시다. 이거 hull down이 말, 말이 안 돼가지고, 뭐 월탱은 hull down 게임이니까. 부각 십일 도라는 게 정말 말이 안 되는 스펙이기 때문에 A에 들어갈 만할 것 같아요. 요즘 탱크들, 좋은 탱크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뭐 하나라도 자기 밥벌이 할 수 있는 특이한 강한 강점 딱 하나라도 가지고 있으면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거든. 근데 얘가 부각 십일 도 그거 딱 하나로만으로도 A에 들어갈 만한 것 같아. 호리, 호리, 아, 얘도 안 타봤다. 얘는 안 타봤는데 맞아보긴 했으니까 뭐 얘는 여전히 좋겠죠. 뭐 B, B에 넣읍시다. 일이일, 일이일은 A에 넣어도 돼요. 요거는 정말 좋기 때문에. 얘는 사실 잘 안 알려진 가탱 중에 하나인데, 얘 부각 육 도라는 거 제외하면은 미디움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졌다고 보면 되거든요. 기동 괜찮고 방호력도 미디움 치고 괜찮아. 미디움 상위권이야, 얘 방호력. 알파뎀도 사백이십으로 미디움 중에서 거의 가장 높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공맘이 예매했다는 게 얘 때문도 좀 있어. 얘가 오공맘이 분명 미디움 중에서 체급이 제일 높아야 되는데 얘가 지금 거의 제일 높은 것 같아. 어. 장갑도 오공맘보단 떨어져도 어쨌든 장갑도 좋고 알파뎀도 가장 높고 미디움 중에서 얘가 체급이 제일 높은 것 같아. 일일비, 아, 이것도 예, 좀 타봤는데 좋음에 넣기에는 조금 아쉬워 솔직히. 얘 솔직히 너무 평범하거든요. 중간에 넣자니 평범치곤 좋아. 평범해서 좀 상위권 B와 C 딱 중간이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중간에서 조금만 상위권으로 가면 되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 어, 중간에서 조금만 상위권으로 가면 되는데 딱 중간에 넣읍시다. B에 넣자니 너무 너무 평타야 성능이. 어, 딱 중간에 넣읍시다. 일일삼 요것도 너프 많이 먹었죠. 너프 많이 먹었는데 원래는 여기나 여기였는데 얘는 좋음에 들어갈 만합니다. 그래도 뭐 여전히 화력은 강해서 중전치고 구리진 않아. 화력 강한 애들은 애초에 여기 아래로 내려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에이. 아, 얘, 얘는 공방에서 거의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건 다 이유가 있겠죠. C죠, 이거는. 얘 여기까지 내려가기에는 화력도 얘가 조금은 있어가지고 C에는 들어갈 만할 것 같아. 옛날에 너프 십 점 삼 패치 하기 전에는 B 정도 들어갈 만했는데 지금은 C에 넣겠습니다. 알파뎀이 너프 먹은 게 좀 그래. 알파뎀을 그냥 그대로 주지. 장전도 그대로 해놓고. 짱구축 이거 안 타봤다. 이거 안 타봤는데 얘 좋다고 하더라고요. 좋으면 넣읍시다. 바샤티용 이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S입니다. 경전 중에서 지금 가장 좋다고 보면 돼요. 얘가. 에이엠엑스 삼십비 얘도 버프 오지게 먹었죠. 원래 여기였는데 어, 지금은 매우 좋음. 매우 좋음에 들어갈 만합니다. 레오랑 그냥 쌍두마차라 보면 돼. 미디움게이 쌍두마차. 오공비 원래 얘 딱 여기나 여기 정도였는데 지금도 B, B 상위권에 들어갈 만할 것 같아요. A까지 가기에는 장갑을 너프를 아예 완전 먹었기 때문에 아무리 장갑으로 튕기는 애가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장갑 특혜 볼 때가 가끔 있었거든. 가끔씩 럭키도탄 튕길 때 그럴 때 있잖아. 그런 걸로 운빨로 승리하고 이럴 수 있는데 이제 장갑 완전 팔십 밀리미터 부분이라서 해시탄에는 뭐 전면도 뚫려버리고 B에 넣읍시다 이거는. 그래도 주포 버프 많이 먹어가지고 옛날보단 확실히 좋아졌어. 장갑은 없어졌어도. B 상위권에 넣겠습니다. 얘는 B 상위권. 빵백삼 얘 원래 요거였는데 지금은 어, 안 보이죠 공방에서. 어, 그냥 C에 넣읍시다. 포슈 얘도 너프 너무 많이 먹었다. 근데 포슈, 포슈는 어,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요거는 타지마. 그냥 F에 있는 요거들은 구 tier라고 보면 돼요. 얘네들은 십 tier 자격을, 십 tier 자격을 뺏어야 돼. 어, 탱크가 아니야. 그냥 쓰레기 수준, 쓰레기 수준. 프로제토 육십오 얘는 D에 넣겠습니다. 음, 얘 탈 이유가 없어요. 얘도 D부터 E까지는 거의 탈 이유가 없다 보면 돼요. C까지만이 딱 마지노선인 것 같은데. 티비풀 원래 S였는데 티비풀은 A에 들어가기에는 너프를 워낙에 많이 먹었고 B에 들어가자니 클립이라서 그 여전히 순간 화력이 강하긴 하거든. 일 점 팔이면. 이게 참 애매한 애들이 많네요. 이 가운데에 넣고 싶은 애들이. A에 넣겠습니다. 얘는 너프를 워낙에 많이 먹긴 했는데 여전히 순간 화력 강한 건 맞거든. 그냥 A에 넣읍시다 이거. 크람방, 크람방 B 상위권. 크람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hull down 무적, 거의 hull down 무적이고 뭐 클립 전차인데 이제 이탈리 클립, 이탈리 클립이니까 조금 더 유동성이 있죠, 요런 애들보단. 근데 문제가 디피엠이 여전히 안 좋아. 그래서 요 위로 못 올라가. 그래서 B 상위권에 넣은 겁니다. 디피엠하고 기동이 여전히 안 좋기 때문에 그 자기가 강한 부분 딱 하나에서만 완벽한 고점을 지니고 있어서 B 이상으로 올라가기엔 좀 무리가 있다.
육십 티피, 육십 티피는 원래는 여기 딱 B 중간에 들어갈 만했거든요. 좋음 딱 중간. 근데 솔직히 너프 많이 먹은 것 같아. 알파뎀이 버프를 먹긴 했는데 관통이 너무 까여가지고 뚫리지가 않아요. 원래 명중도 안 좋은 애인데 관통까지 까버려서 약점 사격해야 되는데 이 명중으로 약점 사격하기 쉽지 않거든. 그래서 얘는 B 하위권에 넣겠습니다. B 중하위권? 칠이공일. 아, 이거는 솔직히 얘도 버프 좀 많이 먹긴 했는데 얘 알파뎀 솔직히 깐 것도 조금 그렇고, 그리고 솔직히 그 개량 현가장치인가 뭔가 그거 크게 체감되는 그건 아니거든요. B 중간에 넣읍시다. 통고기륙 얘는 A에 넣겠습니다. 얘도 S에 들어가기에는 뭔가 하나가 좀 부족해. 타보면 딱 느껴요. 얘도 S에 들어가기엔 좀 뭔가 하나 부족해. 뭐 명중이 조금 후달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마지막으로 탔을 때는 화력, 기동, 장갑은 좀 없긴 하지만 화력, 기동 다 갖추고 있는데 S에 들어가기에는 뭐가 하나 좀 부족해서 A 중상위권에 넣을 만해요. A 한 중위권? 음. 쉐리든 요거는 너무 좋건데 원래는 얘도 여기였는데 너프 많이 먹었으니까 얘는 그냥 딱 중간에 넣읍시다. 얘는 너무 조커 역할이라. 사십팔 패튼, 사십팔 패튼은 딱 중간. 어, 엠육십보다 조금 더 좋아요 얘가. 그래가지고 얘는 딱 중간. 그러니까 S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S하고 A 요거 두 개는 그냥 이유를 불문하고 타면 돼. 요거 두, 두 개는 이유를 불문하고 타면 돼요. 얘네들은 뭐 앵간히 정말 자기가 게임을 못한다 하지 않는 이상 얘네들은 정말 좋을 거야. 일사공이나 떼백 요거 두 대 정도 제외하고 얘네들은 손을 좀 타는 애들이라 얘네 두 대 정도 제외하면은 레오파드여도 솔직히 못하는 사람이 타도 밥값은 할 거예요. 화력이 워낙에 개쩔어가지고. 근데 이제 B부터는 여기 B, C 여기부터는 조금 이제 취향을 탈 수 있다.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실력에 따라서 조금씩 판가름 날 수 있다. 만약에 오공비가 뒤지게 잘 맞아 내 손에. 그럼 뭐 A 가는 거지. 자기 마음대로 여기서부터는 판단하면 돼요. 그리고 D부터는 이제 탈 이유가 별로 없어. D부터 요 아래까지는 이제 탈 이유가 별로 없고, 특히 F 얘네들은 어 그냥 잘못 만들어진 탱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아마 안 돼 있는 없는 탱크가 있을 텐데, 아, 씨에스 육십삼. 씨에스 육십삼은 F에 넣겠습니다. 네, 씨에스 육십삼까지 해서 F 세 대, 그리고 E는 사이공이 한 대, D는 엠육십, 이육공, 프로제토 육오, C 딱 중간은 패튼, 사십팔 패튼, 숙사, 그리고 이육삼, 오공맘, 야이백, 치프틴, 사천오, 일일비, 오에이, 빵백삼, 셰리든. B에는 크람방, 오공비, 일오비, 오칠에비, 때류기, 브이케이 칠이공일, 때리리, 숙칠, 이육팔, 마우스, 이백, 그릴레, 일팔삼, 호리, 일일삼, 짱구축, 육십 세. 그리고 A에는 에이엠엑스, 레오파드, 이파이브, 무야호, 컨셉비, 이포, 이쓰리, 통곡이육, 떼백, 일사공, 카파조, 그리고 슈퍼컨커러, 스티비, 일이일, 티비플, S는 구공칠, 구피, 배저, 바샷 이렇게 있습니다.